그방 고고가 진짜 웃겨. 갑자기. 뭐를 쓰는. 갑자기 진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I was so surprised. 그래서. So I was. 아무튼. <laughs> anyway, I was very surprised. 에이 애 깜짝 놀랐었어. 네. I don't know how you do it, but I just know it. 그게 뭐 저희 몰래 그렇게 막 하신지 모르겠는데. 뭘 했는데요. 그러게. 그러니까요. 제 회사 오. 분들도. The staff isn't telling anybody. 얘기를 일도 안 해주시고. 그런 거. It's just that so that's what a surprise is. 그 사프라이즈는 원래 그런 거죠. 미리. 아, I don't 아, know. It's not funny if you know it. t h a t 으흐흐 오 어디가도 지켜보는거야 시청자 여러이 보고 계세요 구독 구독 피네피가내 자리 다 차지하네 퍼피야 아. 내 자리 차지하지마 22일 22일은 한 일주일이나 8일 정도 남았습니다. 일주일 좀 남았네 와우 일주일 일주일 진짜 성정맹 우리가 성정맹에서 연습했던 기억이 나요 성정맹에서 연습했던 게 생각났어요 호호가 oh, oh, 아. 구두가 맘에 안들어 그리 너무 다샜다 모자 어서 싫어요 한명 정도만 모자 썼지 yeah, yeah. You weren't spoiling a n y m o r 그런 거들 많이 아니 많아요. 저는 일단 알겠습 얘네끼리만 재밌는 것 같아. 방 터질이 하는 사진 한. 아니... The f u n n i e s o t that makes us laugh will really be taken from that photo. 네댓글 달아들려 갑니다. 기간 오늘. It's due before m i n i g h t 까지입니다. 네열시 전까지. 몰라요. 열두시가지만 문의를 삼는다. 나는 신데렐라 일렐라 이때 다시 보지 마요 큰일 나요 12시가 지나면 서인영 노래고요 음, 아무 의미 없어요 황이 하는 사진한테 댓글 달아드리려고 합니다 It's due today before midnight 기간은 오늘까지입니다 오늘 네, 12시 전까지 오늘 어, 12시 전까지 no, 30분 후에 s e 이거 끝나고 30분 안에 아그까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지금 빨리 포토 아, 그 뭐야? 뭐냐 그... 어, 참명하기 싫어 아까 오늘 여러분이랑 너무 난발해 엔진이 내고 그데도여러분이요고 진짜 이 재밌다 얘가 너무 싫어 음악 MC까지 했더라고. 나는 걍 그렇거든요. 쟤네분 선우를좀 자주 볼것 같아요. 어, 이것도 있다. 재밌겠다. Oh 이 y 인스타그램 누가 나 좋아요 한 거야? 어, 그럼 그렇지.